하나님 말씀 요한복음 20장 19절에서 31절까지 말씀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요한복음 20장 19절에서 31절입니다. 오늘은 4월 5일 월요일 아침입니다. 신약성경 183쪽입니다. 요한복음 20장 19절에서 31절까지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날 곧 안식 후 첫날 저녁 때에 제자들이 유대인들을 두려워하여 모인 곳에 문들을 닫았더니 예수께서 오사 가운데 서서 이르시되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이 말씀을 하시고 손과 옆구리를 보이시니 제자들이 주를 보고 기뻐하더라. 예수께서 또 이르시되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 같이 나도 너희를 보내노라. 이 말씀을 하시고 그들을 향하사 숨을 내쉬며 이르시되 성령을 받으라. 너희가 누구의 죄든지 사하면 사하여질 것이요 누구의 죄든지 그대로 두면 그대로 있으리라 하시니라. 12 제자 중에 하나로서 디두모라 불리는 도마는 예수께서 오셨을 때에 함께 있지 아니한지라. 다른 제자들이 그에게 이르되 우리가 주를 보았노라 하니 도마가 이르되 내가 그의 손에 못자국을 보며 내 손가락을 그 못자국에 넣으며 내 손을 그 옆구리에 넣어보지 않고서는 믿지 아니하겠노라 하니라. 여드레를 지나서 제자들이 다시 집안에 있을 때에 도마도 함께 있고 문들이 닫혔는데 예수께서 오사 가운데 서서 이르시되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하시고 도마에게 이르시되 네 손가락을 이리 내밀어 내 손을 보고 네 손을 내밀어 내 옆구리에 넣어보라. 그리하여 믿음 없는 자가 되지 말고 믿는 자가 되라. 도마가 대답하여 이르되 나의 주님이시요 나의 하나님이시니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는 나를 본고로 믿느냐? 보지 못하고 믿는 자들은 복되도다 하시니라. 예수께서 제자들 앞에서 이 책에 기록되지 아니한 다른 표적도 많이 행하셨으나 오직 이것을 기록함은 너희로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심을 믿게 하려 함이요 또 너희로 믿고 그 이름을 힘입어 생명을 얻게 하려 함이니라. 아멘.
부활하신 예수님이 두려워 숨어 지내던 제자들을 찾으셨는데 제자들은 예수님을 보자 기뻤습니다. 예수님은 그들을 세상에 보내시며 숨을 내쉬고 성령을 받으라고 하셨습니다. 죄사함의 권세도 주셨습니다. 그 자리에 없던 도마가 예수님의 부활을 의심했습니다. 여드레 지나서 또 모여있을 때 예수님이 그들에게 나타나시고 도마에게 보이시자 도마는 믿고 고백을 했습니다. 요한복음은 예수님께서 그리스도이심을 믿고 영생을 얻게 하려고 이 책을 지었노라고 저술 목적을 밝히고 있습니다. 오늘 질문은 주의 부활은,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은 어떤 변화를 가져왔습니까? 예수님의 부활은 어떤 변화를 가져왔습니까? 이것이 오늘의 질문입니다. 먼저 18절에서 23절까지 말씀입니다. 성령과 권능을 선물로 받습니다. 안식 후 첫날, 곧 예수님이 부활하신 주일날 저녁, 예수님은 제자들이 모여있는 곳을 찾아가셨습니다. 제자들은 예수님처럼 잡혀서 십자가에 죽을까봐 두려워서 모든 문을 닫아 걸고 숨어 지내고 있었습니다. 그들에게는 평강이 없었습니다. 예수님이 나타나서 손과 옆구리, 곧 십자가에서 받으신 상처를 보여주자 그때야 그들은 믿었고 잃어버렸던 기쁨을 되찾았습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이 자신을 세상에 보낸 것처럼 제자들을 세상에 보내시겠다고 하셨습니다. 이것이 바로 제자가 사도가 되는 순간입니다. 제자는 사도가 되기 위해서 훈련을 받는 것입니다. 예수님과 함께 훈련을 받고 있다가 계속 훈련만 받는 것이 목표가 아니라 주님의 분신이 되어 손발이 되어 예수님처럼 똑같이 세상에 나가 주의 일을 감당하도록 부르심을 받은 자들이 제자이고, 보내실 때는 제자가 아니라 사도라고 부르는 것입니다. 한 명이 아니라 여러 명이기 때문이죠. 한 명은 사신, 여러 명은 사도라고 부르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냥 보내시지 않습니다. 그들을 향해 숨을 내쉬며 성령을 받으라고 하셨습니다. 물론 유월절이 지나고 50일, 오순절, 이제 부활절이 지났으니까 50일 되면은 성령 강림절이 올 겁니다. 오순절, 바로 그때 성령을 모두 받게 됩니다. 그렇지만 미리 성령을 받게 될 것을 이런 식으로 미리 예언하고 예고하신 것이죠. 성령을 받으라. 마치 창조 때 흙에다가 생기를 불어넣어 생령, 온전히 살아있는 영이 되게 하신 것과 비슷한 모습입니다.
또 죄사함의 권세를 주셨습니다. 마치 예수님의 분신처럼 예수님이 가지고 있는 고난을 그들에게 주셨습니다. 그래서 세상에 나가 복음을 증거하며 생명을 살리는 일을 하기에 부족함이 없도록 만들어 주셨습니다. 이제 제자들은 예수님처럼 세상에 나가 생명을 구할 일만 남은 것이죠. 이 말씀을 우리에게 적용하면 어떻습니까? 우리도 또한 예수 그리스도를 믿게 됐을 때 잃어버렸던 기쁨과 평강을 되찾게 될 줄로 압니다. 없었던 사명이 생길 줄로 믿습니다. 세상에 나가 성령 충만함을 받고 죄사함의 권세도 받고 우리가 복음을 선포할 때 그 복음을 듣고 그 사람이 정말 죄사함을 받을 수 있는 길이 열리지 않습니까? 우리가 안전하면 그들은 그런 기회를 놓치는 것이죠. 어쩌면 우리에게 모든 책임이 있고 동시에 그것은 권리이기도 합니다. 그러니 오늘 이 말씀을 붙들고 성령 충만함을 받아 예수님의 분신이 되어 손발이 되어 이 예수님을 증거하며 세상을 구원하는, 예수님이 세상을 구원하셨듯이 우리도 구원하는 데 힘쓰며 살아가는 저희 모두가 되기를 원합니다. 두 번째는 24절에서 29절까지 말씀, 의심이 바뀌어 평강을 얻었습니다. 제자들이 모여 있을 때 그때 하필 디두모라고 불리는 도마가 함께 없었습니다. 나머지 제자들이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났다고 계속 얘기를 하는데 도마는 믿기지가 않는 거예요. 어떻게 사람이 죽었는데 사냐. 이 제자의 모습이 사실은 우리들의 모습이기도 하고 대부분 어제도 부활주일날 설교했으면 대부분의 사람들이 갖고 있는 생각이에요. 이 사람 보고 이상하게 생각할 게 아니에요. 그래서 믿기지를 않기 때문에 자신의 손가락으로 예수님의 손의 못자국, 옆구리의 창자국을 넣어보지 않고는, 그 못자국 난 구멍에 손을 넣지 않고는 내가 믿을 수 없다. 꼭 그렇게 하겠다는 게 아니라 그만큼 나는 내가 봐야 믿겠다. 뭐 그런 의미잖아요. 정말 여드레 8일이 지났어요. 진짜 예수님이, 부활하신 예수님이 그 도마가 포함되어 있는 제자들이 모였을 때 역시 똑같았어요. 여전히 부활하신 주님을 만났는데도 불구하고 이들은 여전히 숨어 지내요. 이 극적인 반전이 언제 일어나냐면 저는 성령 강림절에 일어난다고 봅니다. 그 뒤로는 완전히 달라져요. 베드로가 담대하게 설교하고 붙잡히고 감옥에 갇히는 거 이런 걸 두려워하지 않는 거 보면은 여전히 부활하신 주님을 만나고 성령을 온전히 모든 사람이 받지 않았을 때는 그 순간만큼은 기쁘고 두려운데 예수님이 또 사라지면, 안 보이면 여전히 두렵고 무서운 것이죠. 아무튼 그때는 제자 도마도 있었어요. 도마도 있었는데 도마는 말처럼 손가락을 넣고 뭐 이렇게 하지는 않았어요. 그럴 필요가 없었기 때문에 그렇죠. 넣을 필요가 없을 정도로 아, 이분이 주님이구나라는 것을 자기가 확신했기 때문에 그렇게 하지 않았어요. 예수님은 그의 말을 어떻게 알았는지, 저는 이게 중요합니다. 예수님이 다른 도마랑 다른 제자들이 하는 말을 어떻게 알았을까요? 같이 있지 않았을 텐데, 그렇죠? 같이 있었으면 도마가 왜 예수님의 존재를 몰랐겠어요? 근데 이게 중요해요. 도마가 왜 놀래 자빠지고 손가락을 안 넣어도 믿었는지 아세요? 내 말을 다 알거든요. 내가 한 말을 알거든요. 여러분, 그렇지 않겠습니까? 아니, 어떻게 알지? 주님이니까 알지. 이분이 주님이 아니고서 어떻게 내가 다른 제자들하고 한 얘기를 어떻게 하냔 말이야. 속 얘기를 어떻게, 속마음을 어떻게 하냐고. 예수님이 먼저 선수 친 거예요. 도마가 먼저 얘기한 거 아니에요. 예수님이 딱 나타나셔서 손을 내밀어서 옆구리에 넣어보라고 하셨어요. 여기서 꺾어진 거예요, 도마가. 예수님이 함께 있지도 않았는데 자신의 말까지 다 알고 계시는 그분을 향해서 28절에 뭐라고 고백을 합니까? 도마가 나의 주님이시요 나의 하나님이시니이다 라고 예수님을 향해서 신앙을 고백합니다. 예수님은 뭐라고 하죠? 믿음 없는 자가 되지 말고 믿는 자가 되라 라고 권면하셨어요. 왜요? 의심하면, 부활하신 주님을 의심하면 마음에 평강이 없기 때문에. 주님을 만나 의심이 확신으로 바뀔 때에만 비로소 평강을 얻을 수 있게 될 줄로 믿습니다. 전 이 말씀이 은혜가 돼요. 아, 그렇구나. 의심하고 있는 우리를 도마처럼 우리도 아시겠구나. 너 왜 나 믿냐라고 막 책망하고 야단치고 넌 됐다, 안 믿으면 그냥 끝이야, 이렇게 말하는 주님이 아니라 나를 찾아오셔서 이렇게 의심하고 못 믿는 이 나를 도마처럼 찾아오셔서 자신의 손과 옆구리와 다 보여주시고 우리의 마음과 생각까지도 읽어주시고, 그래서 믿음 없는 우리에게 믿음을 주셔서 의심, 불신이 바뀌어 확신으로 바뀌고 그 마음의 기쁨과 평강을 찾을 수 있도록 은혜를 주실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이 오신 하셨던 말씀이 이 레마의 말씀이 될 건데요. 너는 보고 믿느냐 보지 않고 믿는 자가 복되도다. 우리는 예수님을 육체적으로 본 적은 없어요. 그렇지만 부활하신 주님이 살아계시고 부활하셨다는 걸 의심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어쩌면 이들보다 더 복된지도 모르겠어요.
보지도 않고, 육체적으로 보지 않는다는 뜻입니다. 보지 않고도 믿는 저희들이 훨씬 더 복되다는 것 기억하시고 부활의 주님을 모셔서 그 마음 깊은 곳에 평강을 누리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원합니다. 세 번째, 부활하신 주님이 어떤 변화를 가져왔는가, 30절 31절 말씀입니다. 주님을 믿으면 영생을 얻는 축복을 가져왔습니다. 요한복음을 지은 저자 사도 요한은 요한복음을 저술한 목적을 끄트머리에다 밝힙니다. 사실 여기서 20장에서 끝나야 되잖아요. 요한복음이 21장은 나중에 이제 생각났는지 그 에피소드로 하나 더 첨가한 것으로 보여요. 20장에 마무리 치고 있어요. 왜냐하면 이 책을 지은 목적을 딱 밝히고 끝 하는 게 자연스러워요. 그런데 다 쓰고 나서 생각이 난 것 같아요. 그 디베라 내일 묵상하게 될 예수님이 마지막으로 사랑하느냐 이렇게 묻고 앞으로 어떻게 될지 얘기하고 뭐 이런 얘기들은 뒤에 에피소드인데, 물론 중간에 있었겠죠. 그렇지만 갑자기 생각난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마지막처럼 느껴지는데 그 저술한 목적을 30절, 31절에 밝히고 있죠. 예수님은 자신이 기록한 것보다 훨씬 더 많은 표적을 행하셨지만 다 기록하지 않았다라고 말해요. 왜? 너무 많으니까 이걸 어떻게 다 기록하겠냐는 거죠. 그래서 자기 나름대로는 추려서 얘기한 거라는 거예요. 사도 요한이 하기 말에 너무 많아고 다 기록할 수가 없다. 하지만 요한복음을 기록한 이유가 뭐라고 오늘 얘기하죠? 이 책을 읽는 모든 사람들이, 이 글을 읽는 모든 사람들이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시며 또 예수님이 그리스도이심을 믿게 하려는 데 있다. 이게 1차 목적. 사실 이것이 믿음의 내용이에요. 우리가 무엇을 믿느냐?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이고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거예요. 우리를 죄악에서 구원해 주시고 그분이 하나님의 아들이시라는 것을 믿는 거예요. 이 믿는 내용이에요. 믿음의 내용. 다시 말해 나사렛 출신 예수라는 분이 사실은 하나님과 함께 계셨던 하나님의 독생자며 그가 바로 하나님이 보낸 그리스도, 곧 구세주임을 믿는 것이에요. 자, 그러면 이게 1차 목적이고요. 2차 목적은 그러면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힘입어 생명, 곧 영생을 얻게 하려는 데 있다. 이게 구원을 받는다는 뜻이잖아요. 이게 복음이잖아요. 예수를 믿으면 영생을 얻는다. 이게 두 번째 목적이에요. 예수가 누구인지 우리의 믿음의 내용을 밝히고 그 예수를 믿으면 구원을 얻는다는 것을 가르쳐 주려고, 깨닫게 하려고 이 요한복음을 지었다, 썼다라고 오늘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예수님 우리의 죄 때문에 십자가에 죽으셨고 우리가 죄 사함을 받아 의롭게 하시려고 부활하셨습니다. 그를 믿으면 그와 함께 부활하고 영생을 누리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것이 이 책을 지은 목적이기도 하고 사실은 모든 복음서와 모든 성경을 기록한 목적이기도 해요. 예수님이 누구신지를 밝히고 예수를 믿으면 어떤 결과, 곧 구원과 영생을 받게 된다는 것을 깨우쳐 주려고, 가르쳐 주려고, 알려주려고 성경을 기록한 것이죠. 요한복음만 그런 건 아니에요. 자, 그렇다면 예수님이 부활이 어떤 변화를 갖고 왔습니까? 예, 예수님, 그 부활하신 예수님을 믿으면 영생, 곧 구원을 얻는 변화를 가져온 줄로 믿습니다. 오늘 레마의 말씀이 아까 29절 내가 언급을 했죠. 29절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는 나를 보고 고로 믿느냐? 보지 못하고 믿는 자들은 복되도다 하시니라. 예수님의 이 말씀은 우리 같은 사람을 염두에 두고 하신 말씀이에요. 그렇죠? 우리는 본 적이 없잖아요, 육체적으로. 물론 보고서도 믿지 못하는 자들이 있어요. 보고서도 믿지 못하는 자들이 있어요. 그러나 보고 믿는 것도 복되지만 보지 않고도 믿는 믿음이야말로 진짜 믿음이죠. 대단한 믿음이죠. 그러나 이 믿음조차도 성령의 감화, 감동과 역사로 일어나는 줄로 믿습니다. 이게 믿어지든가요? 믿어주는 게 아니라 믿어지든가요? 예, 믿어지는 은혜가 있는 것이죠. 믿음은 은혜입니다. 믿어주는 것이 아닌 믿어지는 것입니다. 꼭 눈으로 봐야 보는 건 아닙니다. 보지 않아도 느끼고 믿어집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면 그분의 살아계심과 그분의 인격과 그분의 존재와 그분의 능력과 그분의 사랑을 알게 돼요. 이건 어떻게 설명할 길이 없어요. 아니 고기를 안 먹어본 사람이 미국에 갔다 오지도 않은 사람 설명해봐야 뭔 말인지 모르겠다고 얘기하겠죠, 당연히. 그러나 예수님을 영접하면, 그분을 믿으면, 영접하면 우리 안에 예수의 영인 성령님이 계셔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살아계시고 나를 위해서 십자가에 죽으셨고 나를 천국으로 인도하실 것이고 천국에서 영생을 누리게 될 것이라는 것이 하나도 의심이 안 가요. 이 희한한 일이죠. 희한한 일이에요. 예. 그리고 더 확신 가운데 생기고 주님의 사랑이 더 크게 느껴지고, 이거는 경험한 자만이 아는 거예요. 그래서 은혜라고 말하는 거예요. 은혜는 다 그냥 하는 게 아니라 은혜 받는 자만 받는 거잖아. 여러분들 보지 않고 믿는 여러분들이 더 큰 복이 있다는 거 기억하시고 주님의 사랑과 은혜 속에 살아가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질문이 뭐였습니까? 부활이 어떤 변화를 가져왔는가? 이게 오늘 질문이었어요.
첫 번째는 어떤 변화를 가져왔다고 그랬죠? 성령을 받고 권능을 선물로 받습니다. 왜 받는 거죠? 그 이유를 알아야 되죠. 이 받아서 세상에 나가 주님처럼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를 세상에 보내서 세상을 구원한 것처럼 우리도 성령을 받고 권능을 받아 세상에 나가 복음을 증거하며 살아가는 저희들 되기를 원합니다. 두 번째는 의심이 바뀌어서 뭐로 바뀌었다고요? 평강을 얻습니다. 도마 생각해 보세요. 내가 넣어보지 않겠다는 그런 의심과 불신에 가득해 있으면 마음에 평강이 없어요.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나타나서 똑같이 하시는 인사가 있어요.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부활하신 주님을 만나 잃어버렸던 평강을 되찾으란 뜻이에요. 우리도 주님을 만나면 의심이 바뀌어서 마음의 평강과 기쁨을 되찾게 될 줄로 믿습니다. 세 번째는 무엇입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 부활하신 주님을 믿으면 영생을 얻는다. 이것이 부활이 가져온 변화예요. 우리도 이 변화를 체험하고 경험하고 주님을 더욱 사랑하며 살아가게 되기를 원합니다. 오늘 말씀 붙들고 기도하기 전에 우리 찬양집 760장, 찬양집 760장 부르고 기도하는 시간 갖겠습니다. 찬양집 760장 평안을 너에게 주노라. 그렇습니다. 평안을 너에게 주노라. 세상이 줄 수 없는, 세상이 알 수도 없는 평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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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평안을 내게 주노라. 맞습니다. 부활하신 주님이 제자들에게 나타나서 공통적으로 했던 인사말이 뭡니까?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부활하신 주님을 만나고 영접하고 믿지 않으면 그 마음에 평강이 없다는 뜻이기도 해요.
우리도 부활하신 주님을 만나지 못했을 때 얼마나 세상 사는 게 두렵고 무섭습니까? 얼마나 작은 것에서 놀라고 얼마나 주저합니까? 평강을 잃어버리신 것이죠. 그러나 주님을 믿게 되면 든든합니다. 믿는 구석이 있는 것이죠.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시고 나에게 생명까지 주신 그분이 나의 모든 것을 채워주시며 나를 사랑하셔서 선한 길로 인도하시리라는, 영생을 얻고 천국을 얻게 하리라는 그런 마음의 평안함이 있기 때문에 든든하고 마음의 평안을 누릴 수가 있는 것입니다. 주님, 그 평안 가운데 살아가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고 부활이 어떤 변화를 가져왔는지를 오늘 깨닫고 그 변화를 체험하며 느끼며 그 변화로 답게 저희들의 삶이 바뀌어져서 살아가는 저희들 되게 해달라고 주여 외치며 기도합니다. 주여 하나님, 평안을 너에게 주노라. 세상이 줄 수 없는, 세상이 알 수도 없는 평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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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평안을 내게 주노라. 하나님, 부활하신 주님께서 제자들을 친히 찾아주시고 또 보여주셔서 의심이 확신으로 바꿔주시니 감사합니다. 저희도 그러할 줄로 믿습니다. 두려움에 빠져 평강을 잃어버렸는데 잃었던 평강을 되찾게 해주셨습니다. 그렇게 다 도망갔던 제자들이지만 찾아와 주셔서 사명을 주시고 성령을 주시고 권능도 주셔서 예수님처럼 세상을 구원하는 일에 쓰임받도록 하나님께서 은혜를, 기회를 주셨습니다. 또 보지 않고 믿는 자가 복되다고 하시니 감사합니다. 보지 않고 믿었지만 부활하신 주님을 확신합니다. 저희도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 영생을 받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놀라운 소식을 전하며 주께서 주신 사명을 온전히 감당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님이 주신 평강 가운데 살아가는 복된 한 주간 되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주님의 은혜 가운데 살기를 원합니다. 간구하는 모든 기도 주님께서 응답하여 주시고 주님 주신 사명 따라 영원하는 데 힘쓰며 그 주신 평안을 누리며 살아가는 복된 하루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영육이 연약한 성도님들 긍휼히 여겨주시고 온전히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주님께 모든 것 맡겨옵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하루도 이 한 주간도 주님의 은혜 가운데 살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예, 오늘 CBS 생방송.